출발합니다. 자, 전방에 들어오려는 차 다 확인하셔야지 됩니다. 좌우측 확인하면서 유도선 따라서 진행합니다. 자, 건널목에서는 차로 변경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신호 끝까지 한 번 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 천천히 전방 빨간불로 멈춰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부드럽게 밟고 앞차의 뒷타이어가 가릴 때쯤 멈춰 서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지금 이렇게 멈춰 있는 상황에선 신호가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차가 움직이는 걸 확실히 확인한 후에 뒤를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앞차 움직이는 거 확인됐죠? 그럼 악셀을 밟고 뒤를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악셀 급하게 밟을 필요 없어요. 서서히 누르면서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유도선 헷갈리지 마시고요. 좌측 깜빡이. 자, 차로 없어진다고 좌측 화살표 나와 있죠? 자, 좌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면서 후방 없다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자, 누군가가 들어왔다면 밟고 있던 악셀에서 발을 떼고 앞차와 다시 안전거리가 지켜지면 그때 다시 악셀을 밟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화물차 앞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사이드미러로 화물차가 멀어지는 게 느껴진다면 부드럽게 흘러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빠질 준비하고 우측 깜빡이, 밟고 있던 악셀에서 발을 떼고 자연스럽게 탄력 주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핸들 잡은 손 떼지 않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돌려볼게요. 자, 회전의 양이 많지만 핸들에서 굳이 손을 떼지 않고 돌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코너에서는 핸들에서 손을 떼기보다는 잡고 있는 3시, 9시 방향 그대로 돌려주시는 게 훨씬 더 정교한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자, 좌측 깜빡이, 좌측 후방. 자, 흰 차 앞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화물차가 먼저 들어오려고 하고 있지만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악셀을 밟지 않고 천천히 들어간다면 내 뒤에 있는 화물차가 내 앞으로 먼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게 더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악셀을 밟고 차로 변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700m 앞에서 우리는 우측으로 빠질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깜빡이를 켜고, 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기다리시면 돼요. 자, 우측으로 조금 타이트하게 붙여서 내가 가고자 하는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면서 충분히 거리가 있다면 부드럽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핸들은 많이 꺾지 않아요. 차로 변경할 때 절대 핸들 많이 트는 거 아닙니다. 자, 지나가는 게 확실히 확인이 되면 악셀을 밟고 진행합니다. 자, 보행자 신경 쓰면서 진행하셔야지 됩니다. 자, 우측 깜빡이. 자, 브레이크 살짝. 보행자 확인하고 정지선 없고 신호등 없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넓은 차로에서도 내 차로의 중앙을 지키고 가시면 됩니다. 자, 황색으로 깜빡일 때는 서행하면서 좌우측 확실히 확인이 되면 악셀을 밟고 부드럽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직진할 거니까 우측 차로로 진행을 할게요. 좌측 차로는 직진 금지라고 써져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직진 표시가 없기 때문에 좌회전 전용 차로라고 보시면 됩니다.